안녕하세요, 여러분. Waylohr 채널입니다. 오늘은 Steam 게임 다운로드 속도를 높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다운로드 설정부터 볼게요. Steam에 들어가서 설정을 클릭하세요. 다운로드 메뉴에서 캐시를 지워주세요. 이게 첫 번째예요. 스트리밍 중 다운로드 제한은 꺼주세요. 게임 자동 업데이트 시간도 설정할 수 있어요. 자는 동안 업데이트되지 않게 하려면요, 이 옵션이 꺼져 있는지 확인하세요. 좋아요. 가장 가까운 서버나 그 다음 서버를 선택하세요. 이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게임 다운로드 중엔 오프라인 모드로 전환하세요. 이렇게 하면 인터넷 속도가 조금 빨라져요. 와이파이는 속도 제한이 심해서 추천하지 않아요. 유선 인터넷을 사용하세요. 다음은 작업 관리자를 열어보세요. 성능 탭에서 리소스 모니터를 열고 인터넷 탭에서 가장 많은 데이터를 사용하는 프로세스를 확인하세요. 자, 보이시죠? 전체 사용량이에요. 전체를 선택하면 제 경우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네요. 게임 다운로드 중엔 이런 앱들을 다 꺼주세요. 그러면 속도가 더 빨라질 거예요. 지금까지 Waylohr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